유튜브 러빗아토 채널은 행복 얼라이언스와 함께 결식 우려 아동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댓글 한 개마다 결식 우려 아동들에게 도시락이 전달됩니다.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댓글로 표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테크 흐름을 살펴보는 IT 뉴스. 여러분께서 보신 영상은 러빗뉴스입니다. 자, 연말이 다가오면서 새로운 하드웨어 교체 시기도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매년 1월 초 진행되는 CES를 통해서 다양한 신제품 및 출시 예정 제품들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아마도 2023년에는 모니터 시장이 꽤 핫할 것으로 보입니다. MSI는 무려 49인치 커브드 모니터를 준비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24일 MSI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 프로젝트 49일C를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이미지를 보면 이미 2023년 CES 혁신상을 획득한 것으로 보입니다. 240Hz 주사율의 QD OLED 패널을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 CES 2023에서 제품이 공개될 것으로 보이고요. 만약 삼성의 QD OLED 패널을 사용했다면 최근 들리는 삼성의 QD OLED 패널 수율 증가로 인한 패널 공급 확대를 예측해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MSI뿐만 아니라 다양한 브랜드에서 삼성 QD OLED 패널을 사용한 모니터들이 나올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확한 해상도 및 세부 스펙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2023년은 모니터의 대형화, 고주사율화가 트렌드로 자리 잡아갈 것으로 생각되네요. 자, LG전자도 본격적으로 OLED gaming 모니터 출시를 준비 중인 것으로 보입니다. LG전자는 OLED gaming 모니터가 기존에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뭔가 방향성에서 살짝 문제가 있었죠. 48GQ900을 호기롭게 출시했지만 TV 베이스인 48CX의 파생형에 불과했고, 최근 OLED Flex를 출시했지만 이 모델도 모니터가 아닌 TV 베이스의 극악한 가격을 자랑했습니다. 자, 결국 gaming 모니터 시장에서 OLED가 자리잡기 위해서는 모니터라는 폼 팩터에 걸맞는 성능과 소비자가 수긍할 수 있는 가격을 제시해줘야 할 텐데요. 그래서인지 24일 북미 LG전자 유튜브 페이지에 울트라기어 OLED gaming 모니터의 티저 영상이 나왔고 본격적인 움직임을 시작하려는 것 같습니다. 아직 국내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올라오지 않았지만 북미 홈페이지 기준 45GR950 모니터가 공개됐습니다. 45인치 크기 3440 1440 해상도의 21:9 사이즈 WQHD로 240Hz를 지원합니다. 일단 스펙만 두고 보면 LG전자가 출시했던 OLED 기반 gaming 모니터 중 그나마 모니터다운 녀석이 나왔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공식 홈페이지에 등록된 가격이 1699.99달러로 현재 환율로 계산 시 225만 4,442원이 나옵니다. 여기에 10% 부가세를 더하면 247만 9천원대가 나오는데, 물론 120Hz 주사율을 지원하면서 단지 가변 곡률을 적용시킬 수 있다는 이유로 42인치 크기에 400만원을 자랑하는 OLED Flex보다는 현실적이지만 48인치 크기의 4K 해상도 138Hz 주사율을 지원하는 48GQ900이 현재 190만원대인 것을 생각해본다면 국내 판매 가격이 어떻게 나오는가에 따라서 평가가 갈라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OLED Flex가 최대 900R 곡률로 엄청나게 휘어졌다고 했지만 45GR950은 800R로 일단 출시되면 LG 커브드 모니터 중 가장 많이 휘어진 모니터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자, 포커스 타이완에서 24일 보도한 기사에 따르면 엔비디아가 홍콩에 있는 물류센터를 대만으로 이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대만 경제부 장관이 직접 밝힌 내용으로 상당히 신뢰성 있는 보도 내용인데요. 대만은 엔비디아 물류센터를 가져오기 위해 그동안 엔비디아와 지속적으로 접촉을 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아마도 여러가지 인센티브를 대만에서 제공하겠다고 했겠죠. 세부적인 협정사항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고 대만 입장에서는 엔비디아가 물류센터를 대만으로 이전할 경우 지역 산업 활성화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최근 반도체 관련 소식을 살펴보면 가격 인상 소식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AMD가 소유한 자일링스의 FPGA 칩의 공급 가격 인상설뿐만 아니라 대만의 디지타임즈의 보도 내용에 따르면 TSMC의 3나노 웨이퍼 가격도 2만 달러를 초과했다고 전했습니다. 일단 디지타임즈의 보도 내용 중 반도체 부분은 국뽕이 꽤나 섞여 있기 때문에 잘 걸러서 들어야 하는데, 보도 내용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3나노 공정 양산을 먼저 시작했지만 삼성의 5나노, 4나노 그리고 3나노 GAA 공정 수율이 낮아 대부분 TSMC를 통해서 생산하고 있으며, 최근 들어 삼성이 3나노 공정을 통해 퀄컴 및 여러 기업들과 협력 소식을 전하고 있지만 실상은 삼성의 낮은 수율로 인해서 TSMC에 계속 고객을 뺏기고 있다는 이야기를 주저리 주저리 내놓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삼성은 TSMC와 경쟁을 위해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의 수주를 진행하고 있다는 설이 있고, TSMC는 3나노 공정의 경우 웨이퍼 가격이 이미 2만 달러를 넘어섰기 때문에 갈수록 칩 제조 단가는 올라갈 것이고, 그로 인해서 최종 제조업체들의 칩 공급 가격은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2023년 출시될 아이폰 15 시리즈는 TSMC의 N3E 공정을 통해 생산될 예정인데, 높아진 생산 단가로 인해서 아이폰 가격 역시 상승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결국 이야기 정리해보면 제품 가격 앞으로 계속 올라갈 것이라는 슬픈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젠장. 많은 분들이 AMD의 차세대 그래픽카드 라데온 7900의 출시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엔비디아 40 시리즈가 보여준 가격에 성능에 여러 가지로 지친 분들도 계실 거고, 일단 AMD가 공개한 내용을 보면 가격적으로나 성능적으로 상당히 매력적인 모델이기 때문일 겁니다. 자, 물론 그 발표 내용이 암내발이 아니라는 조건에서 말이겠죠. 그래서 일단 제품이 나와야 성능도 확인을 해보고 또 가격도 살펴볼 수 있으니 기다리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현재 나오는 소식에 따르면 공식 출시는 12월 13일이지만 파트너사들이 제공하는 제품들을 만나려면 이보다 1, 2주 정도 더 늦어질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일단 예정된 제품 출시일보다 실제 제품 출시일에 갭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가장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는 사실 이쯤 되면 사전 리뷰 스케줄이라든지 제품 제공 일자 등이 나와야 되는데, 이 부분에서 꽤나 밀리고 있는 상황인 것을 보더라도 전반적으로 시장 기준 제품 출시는 12월 말쯤으로 밀릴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혹시 이 정도 늦어진다고 AMD 욕할 분 없으시죠? 그쵸? 네, 인텔을 생각해보세요. 1, 2주? 이 정도면 양반이잖아요. 인텔 그래픽카드는 대체 언제쯤 볼 수 있을까요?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위쳐 시리즈로 갓 제작사로 등극했다 사이버펑크 2077로 엄청나게 욕을 먹고 현재 회복 중인 개발사 CD 프로젝트 레드가 출시한 지 무려 7년이나 된 고전 게임 위처3의 대대적인 업데이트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 핵심은 바로 고해상도 텍스처와 ray tracing 적용, DLSS 및 FSR의 추가입니다. 업데이트 이름도 Next Gen Update라고 하는데 뭐 그래픽적인 부분에서 리마스터링 수준의 모습을 보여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공개된 영상을 보면 꽤나 깔끔해진 그래픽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 제작사에서 그래픽만 깨작거리고 리마스터 버전이라고 내놓고 돈 받아 처먹었던 걸 생각해본다면 무료로 업데이트를 진행하는 부분에서 역시나 CD 프로젝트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왠지 모르게 그쵸, 엔비디아라든지 AMD와 모종의 거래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위처3를 사놓고 아직까지도 플레이를 못해본 입장에서 이번 업데이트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업데이트는 12월 14일에 무료로 출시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